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투비소프트 금요일장 오천이백삼십 원. 자, 금요일장 투비소프트, 자, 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자, 투비소프트, 어, 투비소프트 하겠습니다. 오천이백삼십 원이네요. 자, 지지선과 저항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지금 투비소프트가 오천오백 원에서 사천구백오십 원. 자, 사천구백오십 원에서 오천오백 원 구간에 지금 놀고 있네요. 자, 박스권 형성해서 자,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고 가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이십 일, 오 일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며칠 전에 장대, 어, 한번 써 쳤다가 다시 쭉 떨어지는 그런 차트를 형성하고 있어요. 이 투비소프트 같은 경우는 그 좀 지긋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 사천구백오십 원에서 오천오백 원 구간에서 당분간은 횡보를 할 수 있어요. 왜? 아직 선들이 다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예, 약간 꺾여 있어도 이십 일이 약간 꺾여 있어도, 어, 이거는 지금 이제, 어, 물량을, 어, 물량을 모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좀 더 모아야 됩니다. 자, 투비소프트가 사천팔백오십 원. 자, 사천, 아, 만 사천팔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어, 여기 올라갔다가 축 떨어졌잖아요. 어, 자, 여기서는 작업장이나 세력들은 투자를 들어갑니다. 투자. 예, 투자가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어, 물량을, 어, 뽑아내면서 수익을 창출하죠. 자, 이렇게 쭉, 어, 투자가 들어갔다가 여기서 수익을 창출하는 겁니다. 예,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어, 뭐랄까, 그 물량을 가지고 있던 물량을 많이 좀 털면서, 어, 이렇게 오죠. 어, 이렇게 온다고 봅니다. 예. 그러면 자기들이 물량이 털 만큼 다시 밑에서 다시 물량을 모으는 단계가 있어요. 물론 지금 이렇게 이 지금 사천, 어, 사천구백오십 원에서 오천오백 원 구간에, 어, 물량을 횡보하다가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떨어져갖고 또 다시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것도, 어, 꼭 유념하세요. 근데 지금 이 금요일 구간에는 금요일부터 이게 봤을 때, 금요일 봤을 때, 어, 투비소프트는, 어, 지금 이렇게 다시 보면 물량을 모았다가 다시 한번 축 쳐갖고 돈을 좀 만들어 가지고 다시 또 물량을 또 모으고 다시 축 쳐가지고 다시 떨쳐가 또 돈을 마련해 가지고 다시 물량을 모을 수가 이런, 이런, 어, 뉘앙스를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그 구간이 일 차 저항 구간, 일 차 저항 구간이 육천오백, 육천삼백오십 원, 육천삼백오십 원이 네, 일 차 저항이 있습니다.
자, 일 차적인 저항이 육천삼백오십 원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밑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육천삼백오십 원에 좀 큰 저항이 있기 때문에, 아, 일 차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한 육천, 음, 한 이백오십 원이나 어, 육천삼백 원 정도 되면 밑에서 잡으신 분들 한 번쯤 다 털고 다시 떨어지면, 어, 다시 잡, 어, 잡아가지고, 어, 또 이렇게 횡보 구간을, 어, 거칠 수 있단 말이죠. 일 차 구간. 아, 실장님 이보다 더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어, 올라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어, 이렇게 쳐 올라간 상태에서, 어, 지금 아직 형, 선, 선이 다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저항이 너무 많아요. 그 저항을 다 돈 주고 다 사가지고 투자를 한다고 하면 투자금이 좀 많이 들어버립니다. 왜? 불안하거든요. 사람들이. 불안 심리가 지금 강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다 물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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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선들이 다 좀씩 좀 떨어져야 됩니다. 예, 이 상태에서 바로 쳐 올라간다고 해도 이 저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작업장에서는 이렇게, 어, 멍청하게 안 올라갑니다. 죄송합니다. 멍청하게 안 올라가요. 어, 이 애들이 더 평단가를 낮춰야, 낮추고, 얘들이 이제 물린 애들이 위에서 물린 애 백오십 일이나 이백 일이나 뭐 삼백 일이나 이런 애들이 더, 어, 너희들이 물을 타라. 그래서 밑에서 함께 올라가자. 그래야 내가 돈이 좀 덜 들지 않겠냐. 뭐 이런 식으로 뉘앙스를 띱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바로 쳐 올라가기는 약간 많이 힘듭니다. 예, 그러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 차 저항 구간, 어, 육천삼백오십 원에, 육천삼백오십 원에는, 어, 가장 큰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 바로 밑에 선에는 좀 털어줄 필요가 있다. 털어주고 떨어지면 다시 매수해서, 어, 평단가 낮추고, 어, 물량을 더 확보. 자, 물량을 더 확보하는 그런 게 좋습니다. 음, 어, 위에 물려있는 사람들은 제 그 말이 싫을 수 있지만은, 어, 반드시 우리 실장의 말이 맞은 것을 나중에 차후에 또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가장 큰 저항이 어디 있냐? 가장 큰 저항은 칠천육백팔십 원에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지금 상태에서 칠천구백팔십 원에 있습니다. 이 저항 구간에는, 어, 이 저항이 크기 때문에, 어, 이 구간에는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어, 칠천팔백, 칠천육백팔십 원 구간에는 가장 큰, 자, 가장, 가장 큰 저항이 있다.
아셨죠? 근데 만약에 말입니다. 칠천육백팔십 원 위로 올라가 가지고 여기서 횡보한다 하면, 어, 지금 만 사천팔백 원이, 어, 팔백 원이 가장 높은 구간이지만은 이보다 더 높은 구간을, 어, 노려볼 수가 있어요. 아주 좋은, 어, 이야기를 꺼내줄 겁니다. 뭔 말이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 칠천육백팔십 원 구간에 넘어가 가지고 이렇게 횡보한다 하면, 아, 이 아이가, 어, 너무 좋은 소식을, 이야기를 꺼내려고, 아, 준비하고 있구나, 그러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실장님이, 실장님도 지켜볼게요. 지켜봤다가, 어, 여러분들이, 어, 지켜봤다 그때, 어, 봐서 또 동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셨죠? 아무튼 그런다. 투비소프트는 그랬습니다. 자, 드래곤플라이. 자, 드래곤플라이 봐드리겠습니다. 자, 드래곤플라이는, 자, 드래곤플라이, 어, 일월 이십오일, 어, 삼천육백십오 원. 자, 삼천육백십오 원. 자, 지지선과 저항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삼천삼백오십 원. 자, 드래곤플라이는 삼천삼백오십 원에서 삼천팔백 원 정도. 자, 삼천삼백오십 원에서 삼천팔백 원에서, 어, 이 박스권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예. 자, 삼천삼백오십 원에서 삼천팔백 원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자, 드래곤플라이는 보시면 육십 일 꺾였고, 어, 구십 일 지금 몇 꺾이겠죠? 이제 그리고 이십 일이 좀 올라가는 추세. 자, 오 일선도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일 지금 보면 백오십 일에 저항받고 좀 내려오고 있잖아요. 백오십 일에서 당분간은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 뉴스나 호재 있으면 뚫고 올라가겠죠. 뚫고 올라가더라도 바로 머리 위에 이백 일 있기 때문에 뚫고 올라갔을 때 이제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횡보. 백오십 일이 좀 더 내려와야 됩니다. 백오십 일이 좀 내려온 동안에는 당분간은 횡보를 할 수가 있어요. 아셨죠? 그러면 일 차적인 저항 구간이 사천이백 원. 어, 일 차적인 구간이, 어, 사천이백 원에, 어, 이렇게 형성돼 있지만은 여기서 좀 더 횡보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 삼천구백오십 원, 삼천구백오십 원을 생각해 주십시오. 삼천, 삼천구백오십 원에 일 차 자, 일 차적인 저항이 있다. 자, 삼천구백오십 원에 일 차적인 저항이 있습니다. 아셨죠? 근데 이제 삼천구백오십 원 이제 차후에 어, 유수에서 쳐 올라간다면 가장 큰 저항은 사천사백이십 원, 사천사백이십 원 정도, 이십 원이나 어, 삼십 원 정도의 저항이 있, 있습니다. 아주 가장, 가장 강한 저항입니다. 이 사천사백이십 원이나 삼십 원 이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 밑에서 사신 분들이나 어, 위에서 사신 분들은 어, 뭐 좀 기다리셔야겠죠. 아니면 지금 물 타는 시기도 좋습니다. 지금 물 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천사백이십 원이나 삼십 원 구간에 왔다, 왔다 가면, 왔다 가면, 아, 강한 저항이 있으니까 여기서 횡보할 수 있겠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져 가지고, 어, 사천사백, 사천사백이십 원에서, 어, 사천백이십 원, 사천사백이십 원에서 사천백이십 원 구간. 자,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할 수가 있어요. 아셨죠? 사천사백이십 원 구간이니까 올라갔다가, 어, 사천사백이십 원, 사천사백이십 원 구간에 횡보를 할 수가 있어요. 아셨죠? 그러다가 쳐 올라갈 거라 봅니다. 예, 횡보하다가 쳐 올라갈 거라 봐요. 예? 그러면 얼마까지 갈까? 저는 육천삼백십 원은, 육천삼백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갑니다. 아셨죠? 사천사백이십 원에 뚫지 못할, 뚫지 못하고 아마, 에, 이 구간에서 좀 더 횡보를 할 수 있어요. 예, 횡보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수가 있으면 뚫고 올라가겠죠. 그래도 사천사백이십 원에는 좀 약간 강한 저항이 있습니다. 많이. 그렇기 때문에 아마 못 뚫고 사천사백이십 원에서 사천백이십 원 구간에서 좀 더 횡보할 거다. 그러면서, 어, 치고 올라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육천삼백십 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다. 무난하게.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드래곤플라이는 그러고 대응하시면 돼요. 지금 드래곤플라이 아주 좋습니다. 어, 지금 아주 선들이 다 모였고 조금 있으면 백오십 일도 이 박스권 안에 지금 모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드래곤플라이를 너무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 아주 좋은 이야기를 꺼내 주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드래곤플라이가 보시면 어, 계속 올라갔다가 다시 쭉 또 내려왔다가 또 계속 우하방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차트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드래곤플라이가 어, 다른 좋은 이야기를 어, 하면 좋죠. 근데 이제 그래도 한 번쯤은 좀 지긋하게 드래곤플라이를 어, 생각하시고요. 실장이 말하는 거 어, 잘 어, 아십시오. 사천사백이십 원에서 삼십 원 구간에는 좀 강한 저항이 있다. 음, 그러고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음, 어, 여러분들이 그 주말에, 주말이나 평일이나 제 동영상을 보면서 이 동영상을 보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동영상을 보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럼 댓글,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서 제 비중이, 어, 제 무슨 종목, 종목, 어, 평단가가 얼마고, 평단이 얼마고, 비중이 얼마냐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 제 수신함이 어떤 동영상, 제 동영상 어떤 동영상에다 글을 올려도 제 수신함에, 수신함에 뜹니다. 그러면 제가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종목마다 어, 제가 실장님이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물어보시고 어, 하나씩 하나씩 갈게요. 아셨죠? 그리고 구독. 구독하는 데는 돈 드는 게 아닙니다. 어, 구독은, 구독을 하면 제 동영상이 바로바로 제가 올리는 대로 바로바로 뜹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도 보면서 여러분들이 본인 종목만 보지 마시고 다른 종목도 보면서 이렇게 같이 함께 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그 구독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구독자가 한 천 명이, 천 명이 돼야지만이, 어, 광고를 넣을 수가 있어요. 예, 광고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독, 구독하는 겁니다. 아셨죠? 아무튼, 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아무튼 감사하고요. 구독 감사합니다.